밤에 듣는 이야기. 안녕하세요. 밤에 듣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양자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오늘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양자리는 생일이 3월 21일부터 4월 20일까지인 분들의 별자리입니다. 양자리는 가을에서 겨울로 계절이 바뀔 때 모습을 드러내는 별자리입니다. 황도 12성좌의 제1자리에 해당합니다. 별자리로는 조금 작고 쉽게 눈에 잘 띄지 않는 수수한 별자리지만 약 2000년 전에는 이 별자리 가운데 춘분점이 있었기 때문에 예로부터 황도 12성좌의 필두로서 중요하게 취급되었습니다. 현재는 세차 운동에 의해 춘분점은 물고기 자리로 이동해 있습니다. 별자리 형태는 영어 알파벳 L을 옆으로 눕혀놓은 듯이 별들이 늘어서 있는 모습입니다. 신화에서 이 양은 보이오티아의 왕 아타마스의 두 아이 프릭소스와 헬레를 구하기 위해 제우스가 파견한 황금털의 양이라고 합니다. 그리스 중부 보이오티아 지방을 통치하고 있던 아타마스 왕은 이노라는 여성을 후처로 맞아들였습니다. 이노는 아타마스의 전처인 구름의 정령 네펠레가 낳은 두 아이 프릭소스와 헬레를 맡아 키웠습니다. 그런데 곧 자신에게도 아이가 생기자 두 아이를 귀찮게 여기게 되었습니다. 두 아이에 대한 이노의 악감정은 날이 갈수록 강도가 심해졌습니다. 마침내 어느 해 그녀는 두 아이를 죽여버리기로 결심했습니다. 가을 파종 시기가 찾아오자 이노는 여자들에게 명령해 남자들 몰래 밀의 볍씨를 말려두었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남자들은 그 볍씨를 밭에 뿌렸지만 봄이 되어도 당연히 싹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농사가 되지 않는 것을 안 아타마스는 해결책을 찾기 위해 사자를 델포이의 아폴론 신전에 보내 신탁을 받아오도록 했습니다. 그러나 이노는 여자들만이 아니라 이 사자까지도 잘 구슬려 전처가 남긴 두 아이 프릭소스와 헬레를 제우스에게 산 제물로 바치면 흉작이 멈출 것이라는 거짓 신탁을 왕에게 전하게 하고 백성들에게 이 말을 퍼뜨렸습니다. 물론 왕은 자신의 아이를 희생물로 삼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거짓 신탁이 이미 모든 사람들에게 알려진 뒤였습니다. 백성들은 신탁에 따르도록 왕에게 촉구했습니다. 왕은 어쩔 수 없이 프릭소스와 헬레를 산 제물로 삼는 데 동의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노의 계획대로 프릭소스와 헬레는 제우스의 제단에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프릭소스와 헬레가 비참한 최후를 맞는 순간 두 사람의 몸이 갑자기 나타난 안개에 휩싸였습니다. 그리고 안개가 걷히자 이미 두 사람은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이 기적을 이룬 것은 어머니 네펠레였습니다. 자신의 아이들이 위기에 빠진 것을 알고 제우스에게 도움을 청하여 전령신 헤르메스를 통해 하늘을 달리는 황금양을 받았던 것입니다. 네펠레는 자신의 힘으로 두 아이를 운무 속에 숨기고 하늘로 끌어올린 후 황금양의 등에 태워 아득히 먼 북방에 있는 콜키스 땅으로 내려갔습니다. 이때 여동생인 헬레는 눈 아래 펼쳐진 푸른 바다에 현기증을 일으켜 그만 파도 사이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때 이후 헬레가 떨어진 그 장소를 헬레스폰토스, 현재의 다르다네스 해협 부근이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와 두 아이의 어머니가 구름의 요정이었다는 사실을 통해 양자리 신화는 흑해 주변에 바탕을 둔 오랜 민간 전승이 그리스인들의 신화 속으로 들어가 새로운 이야기로 다시 등장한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목숨을 구한 것을 기뻐한 프릭소스는 자신을 도와준 황금양을 감사의 표시로 제우스의 제단에 바치고 황금 가죽은 콜키스의 왕 아이에테스에게 헌상했습니다. 그리고 제우스는 양의 공로를 인정해 하늘에 올려보내 양자리가 탄생한 것입니다. 황금양은 별자리로서 하늘에 올랐지만 이 양이 얽힌 신화는 이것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리스 신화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모험담으로 아르고 탐험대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올코스라는 도시국가에 이아손이라는 젊은 왕자가 있었습니다. 이아손은 부왕 아이손이 숙부인 펠리아스에게 왕권을 뺏기자 신변의 위험을 느끼고 반인 반마인 모습을 한 켄타로스족의 현자 케이론 곁에 몸을 숨겼습니다. 이아손은 케이론의 보살핌 속에 성장하면서 여러가지 학문을 배웠습니다. 이아손이 성인이 되자 그는 자신의 왕권을 되찾기 위해 이올코스로 향했습니다. 이아손은 샌들을 한쪽만 신은 모습으로 펠리아스 앞에 나타났습니다. 도중에 노파로 모습을 바꾼 여신 헤라를 업고 강을 건널 때 한쪽 샌들이 벗겨져 어딘가에 흘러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펠리아스는 이아손의 모습을 보고 무서워 벌벌 떨었습니다. 이전에 샌들을 한쪽밖에 신지 않은 자를 조심하라는 신탁을 받은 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펠리아스는 어떻게든 이아손을 제거해야만 했습니다. 환영 연회 중에 펠리아스가 이아손에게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만일 자네가 왕이 되었을 때 백성 중에서 자네의 목숨을 위협하는 자가 있다는 신탁을 받는다면 자네는 어떻게 하겠는가?
그러자 이아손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콜키스 왕 아이에테스가 소유하고 있는 잠자지 않는 동룡이 지키고 있다는 황금의 양털을 갖고 오게 하면 되겠지요. 이 황금의 양털은 프릭소스를 도와주고 양자리가 되었던 그 양을 말하는 것입니다. 황금의 양털은 이처럼 모험할 만한 가치가 있는, 손에 넣기 어려운 뛰어난 보물이었던 것입니다. 이아손의 대답을 들은 펠리아스는 똑같은 명령을 그에게 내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아손은 그리스 신화 최대의 모험을 향해 발을 내딛게 된 것입니다. 이야기의 끝으로 양자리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당신의 인생에 큰 획을 만들어줄 수 있는 하늘의 선물이 보이네요. 이는 오랫동안 노력해온 일에 대한 보상이라기보다는 우연한 기회에 얻게 된 행운이라고도 볼 수 있겠군요. 불로소득이라 느낄 수 있으나 불로소득이란 의미를 다른 각도로 보면 행운의 재물이라고 볼 수 있겠죠. 바로 당신에게 주어진 선물이니 부담 갖지 말고 받으시면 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 다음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